신라 십사 대 유례 이사금이 왕위에 올랐다. 십일 대 조분 이사금의 맏아들이다. 어머니 박씨는 갈문왕 내엄의 딸인데 일찍이 밤길을 가다가 별빛이 입안으로 들어와 임신하게 되었다. 아이가 태어나던 날 저녁에 이상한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였다. 이백팔십오 년 일월에 시조 박혁거세 거서간의 사당에 참배하였다. 이백팔십오 년 이월에 이찬 홍건을 서불한으로 삼아 정사의 중요한 일을 맡겼다. 이백팔십육 년 일월에 백제가 사신을 보내 화친을 요청하였다. 이백팔십육 년 삼월에 가뭄이 들었다. 이백팔십칠 년 사월에 왜가 일내부를 습격하여 불을 놓아 태우고 백성 천명을 사로잡아 갔다. 이백팔십구 년 오월에 왜군사가 온다는 소문을 듣고 배와 노를 수리하고 갑옷과 병기를 수선하였다. 이백구십 년 오월에 큰 물이 나서 월성이 무너졌다. 이백구십일 년 일월에 말구를 이벌찬으로 삼았다. 말구는 충성스럽고 곧으며 지략이 있으므로 유례이사금이 늘 찾아가서 정치의 요령을 물었다. 이백구십이 년 유월에 왜군사가 사도성을 공격하여 함락시켰다. 일길찬 대곡으로 하여금 군사를 거느리고 구원하도록 하였다. 이백구십이 년 칠월에 가뭄이 들었고 메뚜기 떼가 나타났다. 이백구십삼 년 이월에 사도성을 고쳐 쌓고 사벌주의 부유한 백성 팔십여 집을 옮겨 살게 하였다. 이백구십사 년 여름에 왜군사가 장봉성을 공격하였으나 이기지 못하였다. 이백구십사 년 칠월에 다사군에서 좋은 벼를 바쳤다.
이백구십오 년 봄에 유례 이사금이 신하에게 말하였다. 왜가 자주 신라 성읍을 침략하여 백성이 편히 살 수가 없다. 내가 백제와 더불어 도모하여 일시에 강을 건너 왜를 공격하면 어떠한가? 서불한 홍건이 대답하였다. 신라는 수전에 익숙하지 못하므로 위험을 무릅쓰고 원정한다면 헤아릴 수 없는 위험이 있을까 걱정스럽다. 하물며 백제는 거짓이 많고 늘 신라를 삼키려는 마음이 있다. 또한 더불어 함께 도모하기가 어려울까 걱정스럽다. 유례 이사금이 말하였다. 옳다. 이백구십칠 년 일월에 지량을 이찬으로 삼고 장헌을 일길찬으로 삼고 순선을 사찬으로 삼았다. 이서고국이 금성을 공격해왔다. 신라가 군사를 크게 일으켜 막았으나 물리칠 수 없었다. 갑자기 이상한 군사가 나타나 그 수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았다. 이상한 군사는 모두 귀에 댄잎을 꽂고 있었다. 신라 군사와 함께 이서고국을 공격하여 깨뜨렸으나 뒤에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다. 어떤 사람이 댄잎 수만 개가 죽장령에 쌓여 있는 것을 보았다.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말하였다. 미추 이사금이 몰래 군사를 보내 전쟁을 도왔다. 이백구십팔 년 이월에 서울에 안개가 짙게 끼어 사람을 알아볼 수가 없더니 오 일 만에 개었다. 이백구십팔 년 십이월에 신라 십사 대 유례 이사금이 죽었다.